이분은 엄지발가락도 변형이 되고 아주 돌출된 부분이 신발에 닿아서 신발 내부와 마찰이 심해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통증을 많이 느끼는 분입니다. 엄지발가락과 검지, 검지발가락이 마찰이 되면서 굉장히 피부에 추라벌이 생깁니다. 저희 신발은 엄지발가락과 이 검지발가락이 분리가 돼요. 엄지발가락은 엄지발가락대로의 활동을 하고, 검지와 약지, 새끼발가락은 이 네 개의 발가락은 그 네 개의 기능을 하고, 우리가 전족부라 그러죠. 지간. 지간쪽을 굉장히 넓혀서, 넓히고 높여서 이 안에서 공간을 줘서 발가락이 움직일 수 있도록, 발가락이 자체적으로 조금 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제작을 해 드렸습니다. 신발을 뭐 받고 나서 많이 걸을 수 있다고 저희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반 신발과 저희 신발은 완전히 기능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일일이 손으로 작업을 해서 발등, 그 이 발 사진을 보고 발 컨디션에 따라 등과 볼, 그리고 여러 가지 신발 발바닥 부분부터 이렇게 고, 어, 제가 착안을 해서 그렇게 제작해 드립니다.